사람들이 지옥 가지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, 지옥 가는 사람들이 교회 안 다니는 사람만 생각을 해요. 근데 분명히 보면 하나님 집에서 심판한다고 그랬어요. 교회 다니는 사람부터 먼저 심판한다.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. 내가 한 말로 너희를 심판하리라. 그럼 이 말씀을 우리가 그냥 대충 읽어서는 될 일이 아니에요. 예수님도 하나님 성부 하나님과 동행하시다가 하늘나라 승천하셨습니다. 우리는 날마다 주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말씀을 읽다 보니까 누가복음 16장에 보니까 그 하반절에 보면 부자와 거지나 서 있고 그 앞에 보니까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라. 친구는 우리의 친구는 예수님이십니다. 주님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했어요. 하나님은 아주 엄격한 잣대로 심판하신다는 거죠. 심판할 때 전에 현신의 권사님이 신유은사가 엄청 강해가지고 목사들이 줄을 섰어요. 유명하죠? 현신의 권사 모르는 사람 없죠? 근데 그분이 어느 날 입신해가지고 주님을 만났어요. 현신의 권사입니다 하니까 나 당신 모르는데 진짜 할 말을 해야 되는데 교회에서 그냥 사람 듣기 좋은 말만 코미디나 하고 거기에 몰려들고, 네? 생각이 바뀌어야 생각하고 큰 교회가 교회가 크다 해서 그게 주님이 계신 곳이 아니거든요. 전에 흑인이 교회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백인한테 쫓겨났어요. 어디 흑인이 교회 오냐고. 그러니까 밖에서 막 울고 있었어요. 울고 있으니까 주님이 흑인 앞에서 나타났어요. 울지 마라. 나도 저기 못 들어가고 있다.